네, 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맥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거 할 거예요. 네, 액션캠도 준비를 했고요. 네, 방수 커버까지 씌웠습니다. 혹시 몰라서. 네, 오늘의 주제는 요겁니다. 키스킨. 키스킨 사용하는 게 좋을까 안 좋을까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네, 좀 약간 짧은 실험이에요. 엄청나게 대단한 실험은 아니고요. 네, 그냥 맥북 키보드에다가 물을 부어버릴 거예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네, 보통 맥북에 보면 키보드가 있고 그 뒤편에는 백라이트가 있는 모델에 한해서지만, 네, 에어 같은 경우에는 레티나 모델이나 지금 요즘 나오는 맥북 프로 계통은 이제 백라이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2010년도 모델을 제외하고서는 네, 백라이트 필름이 전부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물을 쏟았을 때 이 키보드로 쏟게 되면은, 네, 키보드가 고장이 날까봐 키스킨을 사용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오늘 그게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이렇게 영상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네, 일단은 키보드에 물을 그냥 부어버릴 거예요. 물을 부어서 이 키보드 백라이트 필름이 그 물을 막아주는지, 얼마만큼 막아주는지를 이제 볼 거고요. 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는 키스킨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 영상을 보면 키보드 키스킨 파시는 분들이 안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다른 노트북은 잘 모르겠지만 맥북에 한해서는, 네, 저는 키보드 키스킨을 쓰는 거를, 네, 절대 절대 반대를 하는 사람입니다. 네, 실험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여기에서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그 종이컵에 물이 한가득 있습니다. 네, 거의 한 컵을 가득까지는 아니고, 네, 살짝 남긴 상태에서 보통 우리가 물을 따라 마시는 컵, 그 한 컵의 용량이에요. 지금 여기 키보드 위에다가 부을 거예요. 이제 테스트하는 거는 키보드 뒤편에 있는 그 백라이트 필름에 있는 그 성능을 시험을 해보기 위함이고요. 지금 여기 밑에 보면, 네, 액션캠도 이렇게 위치를 시켜 놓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위치를 시켜 놓고 실제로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를 확인을 할 거고요. 네, 액션캠 화면에서도, 네, 지금 다 그 밑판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얘는 그 레티나 13인치 모델이고요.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실수로 흘렸네. 네, 지금 이렇게 흘렸어요. 흘렸고, 지금 제가 좀 약간 뿌렸기 때문에 좀 그렇기는 한데, 네, 살짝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살짝 부은 상황에서 놓고 보면, 네, 지금 키보드 위에 물이 이렇게 흥건히 고여있을 정도예요. 고여있을 정도인데 지금 밑판을 보면, 네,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다는 얘기는 지금 뭔가 액체류가 키보드 위에 쏟아졌을 때, 물론 그건 있어요. 이쪽에 보면 여기 뭐 trackpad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그 바람이 나가게 되는 뜨거운 바람이 이제 바깥으로 이제 방출시켜주는 환기구 구멍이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가면은 사실상 메인보드랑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지만, 하지만 어느 정도 물이 쏟아진 거를 키보드가 막아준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그냥 휴지로 조심스럽게 흡수를 시켜주면 돼요. 흡수를 시켜주던가 이 키보드를 이렇게 뒤로 덮어줘야죠. 이렇게 덮어주게 되면 지금 이쪽에 아무것도, 네, 물이 흘러나오지 않았어요. 흘러나오지 않았고, 지금 이 키보드, 지금 이 부분이 키보드 백라이트 부분이에요. 지금도 여기 보면 물이 그냥 뚝뚝뚝뚝 떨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 키보드 백라이트 필름이 이 액체를 막아줘서 나오지 않죠. 네, 키스킨 안 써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은 키보드 백라이트를 씌웠어요. 이걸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얘로 테스트 했을 때 만약에 물을 한 컵을 다 부어버린 상황이면은 이쪽에 아까처럼 살짝살짝만 부어도, 네, 여기에 멈춰있지 않고, 네, 키보드 키스킨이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흘러서 이 구멍으로 들어가요. 이 구멍으로 들어가면 어떤 부분이겠어요? 네, 메인보드가 있는 부분이에요. 뭐 물론 아까처럼 키보드 키스킨이 없다 하더라도 흘러서 들어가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얘가, 네, 요 사이사이에 틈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금은 물이 좀 많이 머금고 있는 상황인데, 네, 이 상태에서 그냥 멈춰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구멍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키스킨을 사용을 했을 때보다는 굉장히 조금, 네, 적은 양의 물이 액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상대적으로 메인보드에 안전할 수가 있겠죠. 키스킨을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네, 메인보드를 얼마나 보호를 할 수 있는지 이 실험만 가지고도 간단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키스킨을 사용했을 때 가장 또 하나의 큰 문제점이 액정이에요. 액정에 보면 그 키보드 키스킨을 쓰게 되면 그 손가락, 손에 있는 그런 유분들이 키스킨에 이제 묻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맥북을 이렇게 닫았을 때는 네, 그 키캡과 이 액정의 공간이 굉장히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예요. 실제로 틈은 요 고무의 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고무 그 틈은 LCD를 보호하기 위함이지, 네, 키보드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키보드가 키캡이 액정에 닿았을 때 액정에 자국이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애플에서 이런 액정 사이드에 이 러버를 이렇게 둘른 거죠. 둘러서 이것만큼 틈이 벌어지게 해서 키캡과 액정, LCD 액정이 맞닿지 않도록 설계를 한 건데, 그 위에다가 키스킨을 얹어버리게 되면은 그 키캡이 더 두꺼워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 거기에 묻어있던 유분이 그대로 여기에 묻게 돼요. 그러면 얘를 나중엔 지우고 싶어도, 그러니까 자주 닦아주면은야 괜찮아지기는 하지만 이게 심하게 남아있는 경우에는 아무리 닦아도 지워지지 않거나 아니면 아예 그것 때문에 이제 코팅이 벗겨진다거나, 키스킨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액정을 보면은 액정이 그대로 키보드 자국이 남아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도 네, 키스킨 사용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지 않는 또 가장 큰 이유입니다. 키보드 키스킨, 네, 여러 가지 이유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어떤 분들은 그 키보드 키스킨 사용하시는 이유가 키보드 소리가 안 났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단축키가 이제 뭐 적혀 있는 그런 키보드 키스킨을 팔기도 하잖아요. 그런 걸 사용하기 위해서, 아니면 영문자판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한글 키를 외우지 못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 사용들을 하시지만 침수에 있어서는 네, 굉장히 오히려 맥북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이제 도구기 때문에 네, 저는 키스킨 사용하시는 거를 네, 적극적으로 반대를 합니다. 실제로 저희 가게에 오시는 분들 침수 때문에 오시던 뭐 그냥 단순 다른 수리 때문에 오시는 분들한테 키스킨을 사용을 하실 때는 키스킨을 사용하시는 분을 보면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침수가 됐을 때 굉장히 타격이 데미지가 클 수 있다라고 말씀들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뭐 이 영상을 보시고 키스킨을 앞으로 사용하실지 안 하실지는 네, 개인의 선택이지만 네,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네, 지금 사용하고 계시던 키스킨을 벗겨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A 플러스 맥에서 처음으로 뭔가 실험이라는 걸 해봤네요. 실사용할 때 관련된 실험은 또 처음인 것 같아서 저도 좀 재밌네요. 재밌었고 실제로 동작하는 거에다 부어버렸으면은 정말 더 재밌었겠지만 제가 아직 그럴 만한 깡다구는 없기 때문에 키스킨 굳이 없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결론은 메인보드가 가장 비싼 부품이잖아요. 맥북에서. 말 그대로 메인보드니까요. 애플에서는 이제 로직보드라고도 하죠. 침수가 됐을 때 그 비싼 로직보드를 데미지를 받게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데미지를 받을 수밖에 없다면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를 알아봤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가지가 키스킨이죠. 물이 쏟아졌을 때 얼마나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은 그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좀 해소가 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평생에 가도 키스킨은 절대 안 쓸 겁니다. 아무튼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뭔가 재미난 실험을 할 만한 게 생긴다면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재밌는 실험을 다음번에 또 재밌는 실험거리가 생긴다면 다시 촬영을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